유가를 알아야 경제가 보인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일일 유가경보를 시작하겠습니다. WTI 원유 가격은 팔월 삼십일일 구십일 점 육사 달러에서 구월 일일 팔십구 점 오오 달러로 이 점 삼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유가 상승 요인으로는 미국 에너지정보관리청 주간 원유 보고서가 있습니다. 주요 발표 내용은 일주일간 미국 원유 생산량, 원유 재고, 휘발유 재고 등이 있습니다. 이번 주 예측치는 미국 원유 생산량은 발표를 하지 않고 원유 재고는 마이너스 백사십팔만 배럴, 휘발유 재고는 마이너스 백십칠만 배럴입니다. 발표치는 미국 원유 생산량이 천이백십만 배럴, 원유 재고가 마이너스 삼백삼십이만 배럴, 휘발유 재고가 마이너스 백십칠만 배럴로 발표되었습니다. 원유 생산량은 전주 대비 십만 배럴 증가하면서 하락 요인으로 작용했고, 원유 재고는 예측치 대비 백팔십사만 배럴 감소하면서 상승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유가 하락 요인으로는 첫 번째 중국의 코로나 봉쇄 지역 증가가 있습니다. 광둥성 선전시는 구월 일일까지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외출 금지, 모든 점포 영업 중단 등 봉쇄 조치를 내렸습니다. 또한 랴오닝성 다롄시는 구월 삼일까지 도심의 다섯 개 구역을 일시 봉쇄했으며, 광저우는 구월 삼일까지 남부 공장기지 지역의 주거시설 폐쇄, 식당에서 식사 금지 등의 봉쇄 조치를 내렸습니다. 두 번째는 미국 중앙은행 인사의 매파적 발언입니다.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인 로레타 메스터는 미국 기준금리를 내년 초까지 사 퍼센트를 약간 상회하는 수준으로 올려 유지해야 한다. 또한 내년에 금리 목표를 인하할 것이라고 예상하지 않는다고 말하면서 미국의 구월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 가능성을 증가시켰습니다. 세 번째는 오펙의 감산 가능성 완화입니다. 러시아 통신은 오펙 플러스가 현재 감산 가능성을 논의하지 않았고 감산은 시기상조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로 인해 기존 사우디아라비아 에너지 장관의 감산 가능성 발언으로 인한 유가 상승분을 반납했습니다. 오히려 러시아 석유회사 가스프롬 네프트는 이천이십삼 년 석유 생산량을 일일 십일만 배럴 증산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미국 원유 재고 감소라는 상승 요인과 중국의 코로나 봉쇄 지역 증가, 미국 중앙은행 인사의 매파적 발언, 오펙의 감산 가능성 완화라는 하락 요인이 혼재했으며 하락 요인이 더 크게 반영되면서 유가가 하락했습니다. 여전히 미국 연은 총재들의 금리 인상 의지가 강하고 유럽, 중국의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유가 상승 요인보다는 유가 하락 요인이 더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사우디아라비아가 감산 가능성을 언급했고 아랍에미리트, 이라크, 쿠웨이트, 알제리 등의 국가들도 감산에 찬성했기 때문에 감산을 할 경우 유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향후 구월 이일 이후로 예정된 이란의 합의 여부와 구월 오일 예정된 오펙 플러스 회의 결과를 주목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일일 유가 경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가를 알아야 경제가 보인다.